다음에 이렇게 꽁꽁 얼어버린 거 아니야?
그럼 어떡해?
거미줄에 걸리는 거 아니야? 얼어서?
아니야, 아빠가 그린이가 뽀뽀 안 해줘서 슬퍼서 안 온다 그랬어. 어떡하지?
아! 아, 엄마가 너리 너무 좁아서 너무 우리가 미워해서 떠난 거 아니야?
어, 응, 응. 아, 어떡해, 그러면. 우리는 아빠가 있어야 아빠 차를 탈 수 있잖아.
아, 내가 좋은 생각이 났어.
무슨 생?
사진 찍어서 아빠 타야네요. 이거 다 놨다가
그럼 아빠가 좋아해?
응.
아빠가 그거 제일 좋아해? 그린이가 사랑해요 하는 거?
빨리 사진 찍어.
해보자. 자, 시작.
아빠 타야네요.
또, 또,
아빠 타야네요.
또. 어서 오세요 해.
아빠 타야네요. 어서 오세요.
그린이랑 같이 자요 해.
그냥 같이 가요.
그럼 이걸 아빠한테 보여줄까? 알았어. 아빠한테 해줘. 뽀뽀도 해줄게요 해.
뽀뽀도 해줬어요.
어떻게 뽀뽀해줄 건가요?
많이 뽀뽀해줬어요.
한번 보여주세요. 아, 엄마가.